자회사 채용 방식이 제한 경쟁이라니 현장은 고용 승계 위협을 받고 있다. 무리한 자회사 강행, 강행과 울산항만공사의 노조 죽이기, 지회장의 명예훼손 고발 등 자회사로 전환을 회유한 결과가 하나둘 드러나고 있다. 이십칠일 울산항만공사는 홈페이지를 통해 자회사로의 채용 공고를 발표하였다. 자회사로 채용하면서 채용 시험을 거쳐 선발하겠다는 것이다. 내가 과연 채용 시험에 합격할 수 있을까? 라는 불안감을 떨쳐낼 수 없는 상황이다. 울산항만공사는 자회사하면 무조건 고용 승계를 해주겠다고 하며 자회사로 추진을 밀어붙였다. 그러나 뚜껑을 열어보니 자회사로 전환되는 것도 쉽지 않은 과정을 만들어 놓은 것이다. 만약이라도 육십 점 이하가 되어 탈락되어도 채용시험에 탈락된 것이니 해고라고 볼 수도 없게끔 장치를 만들어 놓은 것이다. 자회사 방침을 철회하고 원점에서 다시 재논의하라.
재논의하라, 재논의하라, 재논의하라.